어, 여기는 Tors 캠핑장입니다.
어디다 줬더라?
아까 이쪽 어디였었는데?
여기? 이쪽?
아까 무슨 흰 차 옆이라고 그랬잖아.
어.
밥은 오늘 할 거야, 내일 할 거야?
오늘 해야지. 자, 텐트를 완성했습니다. 모기가 참 많네요. 꼭 모기향을 가져오십시오. 알라스카를 여행, 캠핑할 때는요, 꼭 모기향 필수입니다. 진짜 많습니다, 모기가.
데이백스.
지금 예, 프로판 가스 연결했고요. 이제 장작불을 풀 겁니다. 장작불 풀 거고요. 오늘은 가마솥에서 밥을 지어서 내일 아침에 누룽지를 해 먹을 거고요. 그리고 숯불 바베큐 하기 위해서 그릴도 가져왔습니다. 예. 자, 의자하고 지금 lay bag을 칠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 캠핑 오면 lay bag 좋습니다.
레이백.
이거 lay bag 한번 써보세요. 여기 자, 사용하는 방법은 바람을 넣어서 주둥이를 닫은 다음에 이렇게 누우면 됩니다.
레이백을.
예, 이거 진짜 편해요.
아, 좋다.
Lay bag 꼭 여행 오시면은 하나씩 준비하세요.
아, 아, 좋다.
그리고 캠핑 오실 때 또 좋은 것은 이 에어매트입니다. 이 에어매트 하나 준비하시면 정말 좋아요. 간단합니다. 여기다가 공기만 주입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에어매트 됐습니다. 에어매트. 예, 요거 넣으실 때는 이 모터 펌프, 이거, 이거 이만 원 밖에 안 하거든요. 이거 사서 자동차에 연결해 가지고 넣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예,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은 침대 안에 이거 넣으시기, 이게 퀸 사이즈거든요. 퀸 사이즈인데 이 사 인용 텐트에 충분히 들어가고 남죠. 자, 그러면 넣겠습니다. 자, 침대를 지금 다 설치했고요. 자, 안에다가 에어매트까지 넣었습니다. 퀸 사이즈를 넣는데도 안에 공간이 넉넉합니다.
빠지는 것 같아.
자, 공간이 넉넉하죠? 자, 빨리 문을 닫겠습니다. 모기들이 들어가서. 자, 가마솥에 오늘 저녁을 지어 먹겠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누룽지를 만들어서 내일 아침은 누룽지를 식사로 하겠습니다. 누름밥. 오토 캠핑을 하면 이렇게 가마솥도 들고 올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저, 저쪽에 숯불을 피우고 있고요. 자, 그러면 식사 준비를 하겠습니다.
술 한잔 하겠습니다.
맥주 한잔 하세요. 어, 자, 써니님께서 맥주 한잔 하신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야외에서는 한 잔을
장작에 불을 좀 붙이겠습니다.
어디 어디 갔어? 우리 맥주 따개 안 갖고 왔어?
가져왔는데,
우리 내가 이 라이터랑 같이 놨었는데 자기가 달랑 들고 온 것 같은데.
음, 아니네, 녹화가 안 됐네요. 다시. 자, <laughs> 에피타이저로 새우구이부터, 예, 타이거 새우구이부터 하고, 팻타이어 벨지, 맥, 어, 벨기에 맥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에피타이저 시작하시죠.
음.
자, 자, 고기는 아직 익고 있습니다. 저기 새우 요리입니다. 새우
음.
숯불 참숯구이에요.
음. 너무 고소하고 참치 향이 입안에 싹 퍼지면서 이 새우의 단맛과 감칠맛이 혀를 꽁꽁 잡아매는 느낌. 음. 아, 거기에 맥주로.
써니님이 되게 좋아해요, 새우를.
네.
음.
자, 두 번째 코스는 흑돼지 오겹살 되겠습니다. 흑돼지 오겹살. 네, 먹방 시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겨자채에다가 쌈장을 딱 그 표시를 하고,
네. 밭에서 직접 기른 겨자채입니다. 이거,
그죠? 에다가 밥도 한 숟갈 넣고.
그리고 오늘 담근 열무김치. 음, 그래서
음.
끝내줍니다.
음.
자, 오늘의 마지막 코스 요리는 양고기 스테이크. 네, 양고기 티본 스테이크, 찹스테이크라고 하죠. 네, 숯불구이입니다. 네, 잘 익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
음.
자, 강 여사님께서 먼저 시식을 해보세요.
아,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음.
맛있대요.
음. 음.
음, 너무 웰던이네. <laughs> 미디움을 했어야 되는데.
굉장히 크리스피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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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특유의 맛, 냄새가 나요.
음. 음.
음.
음.
자, 이제 식사, 저녁 식사 다 했고요.
디저트 시간, 디저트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제 디저트 시간 나갔어요. 디저트는 좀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커피 한 잔. 예, 믹스 커피입니다. 예, 드립 커피를 할 수도 있지만 귀찮아서, 예, 드립 아침에 먹고요.
드립은 아침에 먹기로 하고.
오늘 저녁은 김태희 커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 디저트는 체리와 캔티라고.
음, 디저트는 체리와 캔들라브입니다.
포크가 안 갖고 왔네. 포크 그, 아이스박스 있는데.
나무젓가락으로 드세요. 자, 장작은 아직도 잘 타고 있고요. 예, 새소리 물소리 좋습니다. 자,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가졌습니다.
아, 정말 맛있는 한 끼 식사였습니다. 캠핑.
예, 캠핑 오면 할 일이 많아요.
캠핑 좋아.
텐트도
딱따구리 소리가 음악이 되고.
예, 딱딱거리가 아직도 나무를 캐고 있네요.
어머, 저기 다람쥐도 왔어요.
떡떡떡떡 어디요?
저기요. 저기 다람쥐가 있어요.
어,
어머머머머, 여기 작은 호수가 있네요.
작은 호수가 있죠? 네.
Fish and stone.
이게 왜 호수가 생겼냐면요, 비버가 댐을 만들어 가지고, 예, 이게 막힌 거예요.
어, 비버가, 음,
예.
음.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공사 현장 하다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어머, 진짜 저거 비버 집 같다, 저거.
저기 비버집 보이죠?
저거, 저기도, 저기도.
저기. 자, 비버집 볼까요? 잘하면 여기도 비버집 보이지요?
아,
잘하면 비버가 보이는데 오늘은 안 보이네요.
음, 저건 확실히 비버지.
네, 다음에 한번 비버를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네 가면 가끔 보여요.
어, 날씨 맑았으면 여기다 배 띄워가지고 이렇게 쭉 노져서 저기까지 갔다가 오면 좋은데. 어, 비버 집.
그렇죠.